십육 년 동안 업어 키워오신 어부바의 달인 유모 김병만 선생님 모셨습니다.
달인! 달인은 달인인 척하지만 실제로는 별거 없는 인물이 나와서 허세를 부리는 코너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런 말 수 있다고. 이런 거 뭐 아침마다 하는데. 이런 걸요?
이런 거 아침마다.
오! 오! 오!
밥 먹으라!
오!
아, 밥 먹으라 그랬어.
예?
밥 먹으라 그랬어, 엄마가.
밥 먹으러 왔다고요?
네. 그만.
<laughs> 왜 그랬어요?
이렇게 했어.
나이스!
야, 화이팅!
나이스!
그래. 시베리아에서 윷놀이 해봤어요?
아니요?
안 해봤으면 말을 하지 마세요. 물려서 밥 말아 먹어봤어요?
아니요?
안 먹어봤으면 말을 하지 마세요. 엿 같습니다.
예?
달인 비슷한 코너를 많이 했었어요. 그걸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의 코미디예요. 전문가라고 나와서 이제 전문가가 아닌 거죠. 그게 이렇게 오래 갈지는 몰랐죠. 삼 년 십일 개월이 갈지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달인을 하면서 진짜 달인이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죠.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이천칠
단련을 위해서
예, 예, 예.
년부터 무려 삼 년 십일 개월 개콘 최장수 코너로 기록을 세웠네요.
오! 오, 야. 오! 아, 떨어졌네요. 오! 오!
개그맨 김병만을 코미디언 김병만 희극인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준 코너.
개그맨 김병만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준 달인. 그해 많은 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이제 버틸 수 있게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셔서 제가 또 이 상을 받게 된 것 같습니다.